즐거움과 행복을 주는
잠시 후 2시에는 문희준의 뮤직쇼를 보내드립니다. 89.1MHz KBS 쿨 FM입니다.
오늘도 행복한 하루. KBS 해피 FM에서 2시를 알려드립니다.
어떤 물건이든 사용 여부와 상관없이 버리질 못하고 저장만 하는 것을 저장 강박증이라고 한다죠. 정말 안 쓰는 물건인데 왜 버리질 못하는 걸까요? 여기에 대해 한 미니멀리스트는 이렇게 조언합니다. 이 세상에 버릴 수 없는 물건은 없고, 물건을 버리면 청소가 쉬워지고 시간 여유도 생기고, 가진 것을 내려놓아야 소중한 것을 얻을 수 있다고요. 물건을 버리면 집과 일상 그리고 인생이 즐거워진다고 하는데, 이게 참 말처럼 쉽진 않습니다. 어느덧 11월의 마지막 날이 되었고요. 이제 2018년도 한 달만 딱 남겨놓았는데요. 지금이 바로 뭔가를 버리고 비우기에 딱 좋은 때인 것 같은데 여러분은 어떠세요? 잘 버리고 계신가요? 혹시 그렇더라도 전 버리지 말아주십시오. 오늘 같은 오후엔 이세준입니다.